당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성공, 행복, 아니면 사랑. 그 모든 것은 결국 인간관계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든 인간관계에서 고민을 안 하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공자의 지혜가 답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내린 가장 큰 선물이라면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선물은 때로는 우리에게 고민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왜 나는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된 걸까? 라는 생각을 해봤을 것입니다. 오늘 공자의 명언을 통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사람은 그의 친구를 선택함으로 그가 된다. 이 공자의 명언을 통해 우리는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가 결국은 우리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좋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찾아보기 위해 함께 이 여정을 떠나봅시다. 사람에게는 편안함을 주고, 말에는 신뢰를 주고, 일에는 열정을 가지고, 불행에는 인내심을 가지고, 행동에는 존중을 가지라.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공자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이런 원칙을 따르면 인간관계에서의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간은 공손함을 배울 수 있다. 그러나 공손함은 마음에서 비롯되어야 한다. 이 명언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진심에서 나오는 공손함이야말로 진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냅니다. 학문이 없는 진실성은 불완전하며 진실성이 없는 학문은 불충분하다. 이 명언은 진실성과 학문, 즉 지식과 성실함이 서로 보완적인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 모두를 갖춘 사람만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영광은 큰 일을 이루지 않고서도 본인을 유지하는 데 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성공이란 반드시 큰 일을 이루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끈기 있게 자신을 유지하고 어려움을 견디는 것도 성공의 일부입니다.
나는 본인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 명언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의 친구를 선택함으로 그가 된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침묵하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 명언은 말보다 침묵이 가끔 더 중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행동으로 자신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인성과 가치를 나타낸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변할 수 있다. 이 명언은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재확인합니다. 실수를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그것을 바로잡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은 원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해내는 것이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때 얻는 만족감과 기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직면하는 어떤 고민이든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나에게는 세 가지의 길이 있다. 자연에 따르는 길, 도덕에 따르는 길, 전통에 따르는 길. 이 명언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가치인 자연, 도덕, 전통을 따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따라 존재한다. 이 명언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를 정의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사람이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면 많은 것을 사랑하게 된다. 이 명언은 지식이 우리의 이해와 공감을 넓혀주며 그로 인해 더 많은 것을 사랑하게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발견되는 것이다. 이 명언은 우리 스스로 진실을 찾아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성찰과 깊은 생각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존재를 결정한다. 이 명언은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는지가 우리의 존재와 가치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두 가지 종류의 교육이 필요하다. 하나는 생각하게 하는 교육, 다른 하나는 행동하게 하는 교육이다. 이 명언은 생각과 행동, 두 가지 모두를 균형 있게 발전시키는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은 사람의 마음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우리의 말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장 잘 보여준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따라 자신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가치와 성격을 반영합니다. 사람은 그의 친구를 선택함으로 그가 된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은 인생의 필수적인 부분이다. 이 명언은 변화의 어려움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능력은 인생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람에게는 편안함을 주고, 말에는 신뢰를 주고, 일에는 열정을 가지고, 불행에는 인내심을 가지고, 행동에는 존중을 가지라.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공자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이런 원칙을 따르면 인간관계에서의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간은 공손함을 배울 수 있다. 그러나 공손함은 마음에서 비롯되어야 한다. 이 명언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진심에서 나오는 공손함이야말로 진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냅니다. 학문이 없는 진실성은 불완전하며 진실성이 없는 학문은 불충분하다. 이 명언은 진실성과 학문, 즉 지식과 성실함이 서로 보완적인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 모두를 갖춘 사람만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영광은 큰 일을 이루지 않고서도 본인을 유지하는 데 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성공이란 반드시 큰 일을 이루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끈기 있게 자신을 유지하고 어려움을 견디는 것도 성공의 일부입니다. 나는 본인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 명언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의 친구를 선택하므로 그가 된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침묵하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 명언은 말보다 침묵이 가끔 더 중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행동으로 자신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인성과 가치를 나타낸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변할 수 있다. 이 명언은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재확인합니다. 실수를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그것을 바로잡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은 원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해내는 것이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때 얻는 만족감과 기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직면하는 어떤 고민이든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나에게는 세 가지의 길이 있다. 자연에 따르는 길, 도덕에 따르는 길, 전통에 따르는 길. 이 명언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가치인 자연, 도덕, 전통을 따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따라 존재한다. 이 명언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를 정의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사람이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면 많은 것을 사랑하게 된다. 이 명언은 지식이 우리의 이해와 공감을 넓혀주며 그로 인해 더 많은 것을 사랑하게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발견되는 것이다. 이 명언은 우리 스스로 진실을 찾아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성찰과 깊은 생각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존재를 결정한다. 이 명언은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는지가 우리의 존재와 가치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두 가지 종류의 교육이 필요하다. 하나는 생각하게 하는 교육, 다른 하나는 행동하게 하는 교육이다. 이 명언은 생각과 행동, 두 가지 모두를 균형 있게 발전시키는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은 사람의 마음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우리의 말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장 잘 보여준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따라 자신을 보여준다. 이 명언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가치와 성격을 반영합니다. 사람은 그의 친구를 선택함으로 그가 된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은 인생의 필수적인 부분이다. 이 명언은 변화의 어려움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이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능력은 인생의 중요한 부분입니다.